천구십칠 번 볼게. 자, 이렇게 열 개의 어, 수가 있고 얘네들은 영, 일, 이 중에 어, 어느 하나의 값을 갖는데요. 자, 그랬을 때에 이 열 개의 수를 다 더하면 팔이 되고 어, 이 열 개의 수를 제곱을 해서 어, 다 더하면 십이가 된대. 그랬을 때 이 값을 구하라는 얘기죠. 자, 일단 이 문제는 자, 이 두 조건을 통해서 어, 이 중에서 영이 몇 개 있는지 일이 몇 개 있는지 이가 몇 개 있는지 파악하는 게 관건이네요. 자, 그럼 선생님은 여기서 영의 개수를 어, x개라고 하고 일의 개수를 y개, 이의 개수를 뭐 z개라고 해볼게. 자, 이 조건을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냐면은, 자, 얘는 다 더한 거잖아, 이 열 개 항을. 맞죠? 그러면은 자, 영은 몇 개 있습니까? x개 있죠? 자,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영 곱하기 x. 그 다음에 일은 몇 개? 일은 y개 있죠? 그럼 이걸 다 더하면 이제 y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는 z개 있으니까 어, 이 곱하기 z에서 어, 이제트 값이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이거 다 더한 게 뭐가 되겠더라? 팔이 되겠다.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지. 이걸 정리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? Y 더하기 이제트는 팔이다. 그 다음에 얘도, 얘도 똑같이 정리를 해주면 어떻게 돼요? 얘는 제곱을 한 거잖아요. 제곱. 자, 그러면은 일의 제곱은 일이고 이의 제곱은 사죠. 맞죠? 제곱된 수를 써보면 자, 영은 그대로 영이고 일은 일이고 이는 사야. 자, 그러면 제곱된 것끼리 지금 더했다는 얘기예요. 근데 영이 x니까 영 곱하기 x 그대로 이렇게 되는 거고, 얘는 그 다음 일은 y개, 사는 z개 있는 거죠. 사는 이제 z개만큼 있는 거지. 이렇게. 이걸 다 더하면은 십이가 나온다. 이렇게 해서 해볼 수 있고, 자, 이걸 정리해주면 y 더하기 사제트는 십이다. 자, 그럼 yz에 대한 식 두 개 나왔잖아. 이거 연립해주면 되죠. 맞죠? 두 식을 뭐 해주면? 두 식을 빼주면 되지. 두 식을 빼주면은 마이너스 이제트는 마이너스 사가 되고, 따라서 z는 이가 됩니다. 맞죠? 그 말은 이가 몇 개 있다? 두 개 있다는 얘기예요. 자, z가 이거, 그럼 y는 몇 개 나와요? y는 사가 나오네. 맞죠? 자, 아, 자, 그럼 y가, 즉 일의 개수가 네 개, 어, 이의 개수가 두 개라는 얘기죠. 그럼 영의 개수는 자동적으로 네 개라고 볼 수 있지. 다 더해서 열 개 나와야 되니까, 열 개수니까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영, 일, 이 개수를 구했어요. 그럼 이제 요거 구해볼까요? 이건 어떻게 구하면 돼? 자, 이건 쉽죠? 자, 각각의 열 개의 그 수들에다가 빼기를 한 다음에 절대값 취한 거를 어, 다 더하라는 얘기죠.
자, 그럼 지금 영의 개수가 네 개 있으니까 얘가 영인 게, 여기 영이 들어갈 게 지금 네 번 나온다는 거죠. 그럼 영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, 요 값이 똑같이 네 개 있더라. 그래서 사를 곱해주면 되죠. 요 값에다가. 그 다음에 자, 여기 일에 들어갈 거, 일에 들어갈 것은 몇 번 있죠? 이게 네 번 있죠. 일은 네 번 나오니까 그래서 일 마이너스 일 절대값, 요 값이 몇 번? 네 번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이가 들어갈 거, 이 값이 이가 되는 거는 두 번 있죠. 맞죠? 두 개 있죠. 그러니까 이 빼기 일의 절대값이 어, 요게 두 번. 그래서 요거를 계산해주면 되는 거네. 요 값은. 그렇죠? 그래서 계산해주면 얘는 사, 얘는 영, 얘는 이죠. 그래서 답은 육이 되겠다.